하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영범이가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합니다.
형광.
이 시간 예수님을 이렇게 복음을 오늘 선생님한테 받았사오니 오늘 영접하기 원하오니 주께서 우리 형범이 앞으로 큰 인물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형범이 따라서 하면 돼요. 예수님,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나의 구주가 되어 주세요.
예수님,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나의 구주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어, 저 주님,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살겠습니다. 저에게 지혜도 주시고,
저에게 지혜도 주시고
예, 건강도 주세요.
건강도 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 건강 주시고 온 가족 축복해 주세요.
엄마, 아빠 건강히 주시고 온 가족 축복해 주세요.
해 주시고 온 가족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목사님 영접 기도했으니까 주님이 평생 형범이 같이 동행할 거예요.
네.
형범이 오늘 교회 처음 왔는데 이렇게 선생님한테 복음 메시지 듣고 예수님 영접했으니까 이제 평생 열심히 교회 다녀요.
네.
사랑해요. 예, 약속 열심히 다니기로 카피하고 사인하고 그래 형 가서.
네.